그 남자 참, 참 좋아요. 근데 제가 오늘 하려고 그러는 건 선창은 요 곡성 향교에 모셔져 있는 오성전을 선창을 하고 거기 닮은 곡으로 시조시를 4편을 지어갖고 2004년도에 책에 넣었습니다. 곡성문학에. 그리고 이 시조시를 이렇게 하다가 혼자는 잘하는데 1등 하는데 여러분 앞에 서면은 뭐 가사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공자님 심으신 남계 안연증자로 모를 주어 자사로 뻗은 가지 맹자꽃이 피었도다. 아마도 이 꽃 이름은 천초만대의 무궁화인가. 옥과의 저 설산에 골골마다 흐르는 물, 구름 밖에 솟은 봉은 설경인 듯 아름답고 암벽에 있기는 없고 태극봉이 묻혔구나. 녹음방 조워진데 운무 내려 쉬어가고 철새 울어 나르는데 네가 이 설산이냐.
소개는 이 정도 마치시고 지금부터 25학년도 제3기 곡성군 노인대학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료식은 당초 50명이 등록하여 41명이 수료하게 되었으며 지금까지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곡성군 노인회 부설 노인대학에서는 남자 638명, 여자 10명, 총 1068명의 노인대학생을 배출하였습니다. 귀하는 2025학년도 제23기 곡성군 노인대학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본 증서를 드립니다. 표창장 옥과면 대학로 208번 자치회장 오형신님. 귀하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곡성군지회 제23기 노인대학 자치회장으로 운영 활성화와 군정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고 타의 귀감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2월 4일 곡성군수 조상래. 표창장 곡성읍 대평 1길 20-3번 총무 김승환님. 귀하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곡성군지회 제23기 노인대학 총무로서 운영 활성화와 군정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고 타의 귀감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12월 4일 곡성군수 조상래. 표창장 목사동면 평리궁두길 18번 총무 조명훈님. 내용은 같으며 곡성군수 조상래. 임희수님. 노인대학 운영 활성화와 학생 상호간 분위기 조성에 기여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상을 드립니다. 2025년 12월 4일 곡성군 노인회장 심정섭.
노인대학에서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익히는 것을 넘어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공동체 속에서 서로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값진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노인대학을 수료하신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입니다. 배움의 여정을 멈추지 마시고 늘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받아들이며 삶 속에서 기쁨과 행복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힘이 있어야 합니다. 힘이 있으려고 하면은 공부를 해야죠. 그래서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에 지금 41명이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수료식을 하게 되었어요.